오늘은 저기 3, 400고지 있는 데로 다니다 보니까 뭐 보이는 것도 별로 없고, 그래 뭐 황철나무 상황 해러 온 것도 아닌데 황철나무가 두께가 좋아가지고 그냥 칼도 없고 해가지고 뭐 끌도 없고 망치도 없고 해서 요거로 다 그냥 지금 어떻게 어떻게 따가지고 이만큼 땄습니다. 근데 뭐 자루도 안 가지고 올라오고 해가지고 잠바로다가 요렇게 주머니 만들었습니다. 요 우쪽에 팔로다가 묶어 가지고 임시로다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으려고 합니다. 우리 뭐 다른 데 집어넣을 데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늘도 밥값은 했습니다. 이만큼 했으니까. 편상은 이만큼 했습니다. 좋네요. 아주 색깔 좋고.